네, 민수기 14장 26절부터 38절까지 23일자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함께 읽습니다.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 말씀, 어제 본문 말씀에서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죠. 이제 그 12명의 정탐꾼을 이제 가나안 땅에 보내어서 그곳의 상황을 보게 하시죠. 그것은 바로 그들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의 목적은 합격입니다. 가르는 겁니다. 분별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시험, 자격증 시험을 통해서 어떤 학교에 들어갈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직장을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게도 됩니다. 그러니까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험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그것을 감당할 만한, 누릴 만한, 책임질 만한 그런 능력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시험의 목적은 확인입니다. 확인. 자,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그렇죠? 홍해를 가르는 그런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서 바로의 압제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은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죠. 홍해를 가르는 일에 인간의 어떤 공로와 어떤 행위가 요구되고 도움이 필요하겠습니까? 이것은 그냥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바로의 압제로부터 건져냄을 받은 것입니다. 그와 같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건져냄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홍해로부터 건져냄을 받은 것이 끝난 게 아니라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은 그 바로의 압제에서 홍해가 갈라지는 하나님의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을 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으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택으로, 주권적인 선택으로 정말 홍해가 갈라지는 것과 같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사람은 이제는 그 의의 예복을 갖추어 입고 이제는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저 안식의 땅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곧바로 그와 같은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들이신 것이 아니라 광야로 들어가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고 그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육하셨고 훈련하신 다음엔 시험을 치르게 하십니다. 그리고 확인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확인을 거친 사람들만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게 지금 이 구약에 기록된 이 출애굽기와 특별히 이 민수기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구원론이에요. 이게 신약적인 구원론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바로 이 특별히 출애굽기와 민수기의 말씀들을 끊임없이 자신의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한 메시지 안에 녹여서 구원이 무엇인지, 구원받은 자의 성도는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지 않을 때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인지에 대한 아주 엄중한 경고의 말씀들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민수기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오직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로 홍해가 갈라지는 것과 같은 휘장이 두 갈래로 갈라짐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고 우리의 어떤 공로도 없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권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우리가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 또 들어갈 때까지 우리는 그 의의 예복을 갖추어 입고 이 땅을 광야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런 삶은 어떤 삶일까? 이 의의 예복을 거룩하게 지키는 삶입니다. 이 의의 예복을 함부로 더럽히지 않고, <clears throat> 이 의의 예복이 어떤 예복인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바 된 예복입니다. 하나님의 피로 사신 바 된 예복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전 재산을 털어서 어떤 일에 쓸 때 여러분 그 일이 얼마나 귀한 거겠습니까? 그렇죠? 땅을 팔고 집을 팔고 보물들을 팔고 이런 것을 팔아서 우리가 그 팔아서 갖게 된 그 돈을 어딘가에 쓸 때는요, 그거는 그냥 아무데나 쓸 수가 있는 돈이 아니죠. 여러분, 하물며 하나님의 피로 우리의 의를 사주셨단 말이죠, 우리에게. 그렇다면 우리가 그 의의 예복을 얼마나 존귀하게 소중하게 여겨야 될까? 그래서 그 사람이 진짜 구원을 받은 사람인지, 정말 그 사람이 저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만한 그런 시험을 통과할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무엇으로 분별할 수 있느냐 하면, 그 사람이 이 광야에서의 삶을 사는 동안 얼마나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삶을 살고 있는가. 완벽한 삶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완벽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죄를 두려워하고 그 죄와 우리가 얼마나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의의 예복을 거룩하고 구별되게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고군분투하는 그런 거룩을 위한 투쟁.
있는가? 혼동하지 마십시오. 여기서 말하는 거룩을 위한 투쟁은 우리가 거룩을 얻기 위한 투쟁이 아닙니다. 우리가 얻은 거룩을 지키기 위한 투쟁입니다. 왜냐하면 그 거룩의 가치가 하나님의 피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자녀이지, 하나님의 피값으로 사심받은 그 거룩의 옷을 하찮게 여기는 그런 사람을 우리는 진정으로 거듭난 사람이라고 보기가 어렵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우리 모두가 또 오늘 이 온라인으로 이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든 분들이 사실 바로라고 하는 이 사탄 마귀의 저주의 죄와 사망의 저주와 압제 아래 정말 죄의 노예로, 육신의 노예로, 저주의 노예로 살아가던 우리들이 오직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죄와 사망의 저주를 가르는 홍해의 역사를 통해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됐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은 자가 됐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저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향한 여정이 시작된 삶을 사는 것이지 완성된 삶을 사는 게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그 광야라는 여정을 통과함으로써 이제 저 젖과 꿀이 흐르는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저 안식의 영원한 땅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그 여정을 우리는 우리의 이 거룩의 의를 지키기 위해, 가꾸기 위해, 돌보기 위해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이 광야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과 에피소드들이 담고 있는 영적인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그 광야의 여정을 이제 통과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우리의 이 거룩한 의의 옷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신분을 가꾸고 지키고 돌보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할 죄를 하나 가르쳐주고 계신데 그게 바로 원망입니다. 원망, 악평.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탄의 언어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은 우리를 더럽힙니다. 우리에게 그냥 오직 은혜로 주어진 의를 욕되게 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메시지예요. 왜냐하면 이 원망하는 말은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죄가 듣는다는 얘기를 우리가 속담처럼 하는데, 낱말이든 반말이든 모든 말을 우리 하나님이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요, 절대로 함부로 말을 하지 않는다. 함부로 말을 하더라도 즉각적인 회개가 있다. 두려움이 있다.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말을 듣고요, 더 무서운 거는요, 들은 대로 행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원망하는 말, 이게요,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지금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고 있었거든요. 왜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서, 아니 저 지금 저 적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당신이 저 땅이 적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다 따라 나왔는데 들어가 보니까 뭐 적과 꿀도 있기는 한데 거기에 네피림도 있더라. 우리는 그들 보기에 메뚜기 같은 존재들이다. 저 땅에 들어가면 우리는 다 밟혀 죽는다. 모세를 원망했거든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뭐라 그러면 나를 향해서 원망한다. 지금 나를 원망하는 말이다. 그렇게 하시고. 왜 그럴까요? 모세가 하나님입니까? 아니죠. 그러나 모세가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모세가 모세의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모세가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잖아요. 모세 원래 모세 자기 일을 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서 하나님의 일을 맡겼고 하나님의 일을 시키신 거예요. 모세가 원했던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보내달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모세가 하고 있는 일을 원망하고 악평을 하니까 듣고 참고 또 참으시다가 하나님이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동안 네가 한 말 다 들었다. 그러면서 28절에 내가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이걸 아는 사람은요, 정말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은 여러분 진짜 우리가 원망 악평하는 말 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얘기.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결단코. 네버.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홍해에서 애굽에서 건져 나와 구원을 받은 게 끝이 아니라고. 거기서부터 시작이라고. 홍해에 건져내서 정말 애굽에서 나오면 뭐합니까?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를 못하는데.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자녀들은 무슨 죄입니까? 부모 잘못 만난 죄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하는 부모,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부모, 하나님을 악평하고 원망한 그런 부모 밑에서 태어난 죄입니다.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진짜 오늘 말씀은 계속 무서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이렇게 다시 이렇게 회복하시는 마음이죠. 내가 너 싫어하면 네가 어떻게 되는지를 네가 알게 될 거다. 내가 너를 대적하기 시작하면 네 인생이 어떻게 되는지를 네가 알게 되리라. 뭐 네가 네 능력으로 네 지혜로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내가 너는 아니야 딱 판단을 내리는 순간 네 인생이 어떻게 되는지를 네가 알게 되리라. 여러분, 이런 인생은 내가 그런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태희라는 사람도요, 이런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을 잃어버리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와 같은 하나님이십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이 두 가지 죄를 지었죠. 일단 그 땅을 악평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땅인데 그 땅을 악평을 했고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이들을 이끄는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어서 소멸됐어요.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없애버리시는 거예요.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여러분, 이건 영적인 진리고요. 이거는 우리의 삶의 지혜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든 원망하고 악평하는 사람이 되면 거기서 사라지게 됩니다. 거기서 사라져 버리게 됩니다. 그곳에 있을 수가 없게 돼요. 이게 악평과 원망하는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요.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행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네가 알게 되리라. 원망과 불평을 하는 사람은요, 직장에서도 한 1, 2년 다니다가는 소멸됩니다. 사라져버려요. 이게 없어져 버린다. 있을 수가 없다고요. 있도록 내버려 두지도 않는다고요. 원망과 악평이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이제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반드시 조심해야 할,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할 죄들 가운데 하나를 가르쳐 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의 원망, 악평, 우리의 말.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모든 말을 듣고 계시고 그 말을 우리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우리가 묵상하며 오늘 하루 또 우리의 평생 하나님 우리의 말을 조심하게 도와주십시오. 침묵이 그래서 금입니다. 침묵이 금입니다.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살면 시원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 그것이 결국 우리에게 다 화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우리의 평생, 우리의 혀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제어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이 땅에서 피 흘리기까지 우리의 거룩한 의의 예복을 더럽히는 일과 싸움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약속의 땅으로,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항구로 인도함을 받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복되고 형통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엄중한 경고의 말씀, 또 지혜와 축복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다시 한번 새깁니다. 주님, 우리의 입술의 더러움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너무나 불필요한 말들, 아무 말이나 마구 내뱉었던 우리의 죄악을 주님이 용서하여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입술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다시 씻어주셔서 다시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올라오는 원망과 악평과 불만과 악한 말들을 하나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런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하나님 그런 승리의 삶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두의 삶에 형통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독사의 혀가 아니라 하나님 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흘려보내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우리의 혀가 되고 우리의 말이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